안녕하세요. 스텔라예요. 아, 이번 시간에는 제가 이제 발톱, 부러진 발톱 이제 보수 하는 건데, 발, 이제 엄지발가락인데 페디에서 제일 중요한 게 엄지발가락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크릴, 아크릴로 부러진 발가락 보수를 하면서 이제 재료 준비하면서 제가 왜 아크릴을 이용해가지고 여러 가지 시술을 하나, 그거 어떻게 하기 시작했나 그런 거 <laughs> 얘기해 보려고요. 아크릴로 하게 된 거는 우연히 이제 유튜브 보다가 네일 채널인데 미국 채널이에요. 그거 보다 이제 부러진 손톱을 아크릴로 보수하는 거를 봤는데, 이렇게 손톱 안쪽으로 깊이 이렇게 부러진 손톱, 손톱만 부러졌으면 그냥 폼을 끼워가지고 젤이 나, 젤 나오고 나서부터는 그냥 폼을 끼워가지고 하면 되는데, 아크릴 같은 경우는 폼을 안 끼우고도 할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게 많아요, 그게. 그래가지고 아크릴을 하기 시작했는데, 그걸로 이제 발톱 교정도 하고, 폼을 끼울 수 없는 그런 발톱 많거든요. 그리고 문제성 발톱 그런 거 교정도 하고 여러 가지로 써요. 부러진 손발톱 교정이랑 문제성 발톱 교정하는 거, 그런 거를 하는데, 요 아크릴의 장점이 시간이, 시간이 많이 절약돼요. 샵에서는 시간이 돈이거든요. 시간이 돈이기 때문에 뭐 어쩔 때 급할 때는 뭐 손님이 몰려서 올 때가 많아요. 그럴 때는 뭐 폼 끼우고 뭐 하고 뭐 하고 이런 시간들이 되게 아깝더라고요. <laughs> 아까운 게 아니라 시간적 여유가 막 없이 막 할 때가 많았는데, 그럴 때 이제 폼 끼우는 시간도 절약되고 뭐 금방 뚝딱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손님한테도 편하고 내 발톱같이 완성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아크릴을 하게 되고 되게 선호하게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아크릴이 냄새는 좀 나요. 냄새는 좀 나는데 정말 쉽고 간단하게 뭐 손만 빠르면 뭐 발톱 하나 정도는 오 분도 안 걸려요. 금방 후딱 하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아크릴을 이용하게 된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뭐 팁, 젤이 나오기 전에는 팁으로 이제 연장을 했죠. 젤 나오고 나서는 뭐 폼을 끼워가지고 폼을 끼워가지고 젤로 연장하고, 또 뭐 아크릴도 폼을 끼워가지고 길이를 많이 넣는 거는 연장을 하는데, 그렇게 할 수 없는 손발톱, 폼을 끼우기 힘든 손발톱 같은 경우는 그냥 아크릴로 해서 마무리하면은 뭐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도 아크릴을 이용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아크릴 한번 써보시길 권하네요. 그리고 뭐 국시, 국시 때 배운 정도면은 뭐 충분히 하실 수 있는 그런 수준이기 때문에 <laughs> 뭐 그렇게 이쁘게 안 해도 나중에 샌딩이 들어가면 되니까는 여러 가지 편한 점이 많아요, 샵에서는. 그래서 샵에서 일하실 때 아크릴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뭐 한번 해보시면은 여러모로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번 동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이어서 아크릴로 제 엄지발가락, 엄지발톱 <laughs> 부러진데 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안녕, 스텔라였어요.